잘 잤죠? 어. 어. 귀여워. 어. 이게 해 뜬 게 얼마만이야? 나 일본 갔다 와서 해 처음 뜬 거 같은데? 오랜만에 그거나 먹으러 가야겠다. 어우 더워. 어. 아니 무슨 날씨가 왜 이래? 뭐 비 오다가 비 그치니까 바로 더워. 아우 땀나 땀났어. 이거는 씻고 먹어야겠다. 어우 살겠다. 아 좋아. 아 이거 그냥 꿀팁인데 맥도날드 앱이 있거든요. 저처럼 햄버거 충들이면은 포인트 적립도 나름 쏠쏠하고 할인을 해줘요. 이거 맥모닝 같은 경우는 별로 세일을 안 해주는데 그래도 그냥 햄버거 같은 거 있잖아요. 막 일주일, 일주일에 한 번씩 막 사십 퍼센트 해주는 것도 있고 삼십 퍼센트 해주는 것도 있고 꽤나 똥꼬, 너 똥꼬 나온다. 꽤나 할인을 많이 해줍니다. 그러니까 저는 근처에 뭐 맥도날드가 있거나 햄버거 충이신 분들은 무조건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
나 많이 늦었냐? 지영이 형. 아, 예.
<laughs> 밥도 다 먹었으니까 일해야 되는 거야. 에휴. 아 맞다. 더 급한 게 있다. 이게 좀 차분해지면 좋을 것 같은데? 뭐 시간 지나면 되겠지 뭐.
아, 그리고 오늘의 컨텐츠는 컬러콜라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제품도 제품인데 가격이 너무 괜찮아서 이렇게 소개를 하기로 했습니다. 예쁘죠? 어, 지금 끈은 요거 둘 다 괜찮은 것 같아. 여기 차분해지면 좋긴 한데 그거는 길들이면 되지. 그래서 뭐 아무튼 요건 좀 빈티지한 맛으로 괜찮은 것 같고, 요거는 일반적인 느낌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보시다시피 위에서 보면은 쉐입이 얄쌍하니 뭔가 테니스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. 근데 밑창이 보시면은 검솔이라서 독일군 느낌도 나죠? 이 신발은 컬러콜라의 빈티지 low top이라는 제품입니다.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은 요 겉에 소가죽 있죠? 요게 소가죽입니다. 소가죽인데 이게 그냥 깔끔한, 뭐라 그래야 되지? 이게 영상에 담길라나 모르겠네. 가죽이 살짝 누르스름한 거뭇거뭇한 결이 느껴지는 소가죽이거든요. 아, 이게 영상에 안 담기는 게 너무 아쉽다. 그렇다고 막 더럽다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깔끔합니다. 깔끔한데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화이트 올백 그 아니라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소가죽이거든요. 그리고 또 이런 거 보면은 뭔가 핑킹 가위로 잘라놓은 듯한 <laughs> 그런 디테일도 있어요. 그러니까 자칫 무난할 수도 있는데 이런 디테일 포인트를 줬다고 할 수 있겠죠? 그리고 이런 스니커즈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불편해 보이잖아요. 근데 요 안에 깔창이, 안에 깔창 있잖아요. 이게 졸라 폭신폭신해. 제가 사실 뉴발란스, 살로몬 이런 것만 신잖아요 요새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스니커즈 이런 단화류가 불편해서거든요. 근데 말랑말랑하니 너무 편해서 깜짝 놀랐어요. 어? 이거 이거 안에 가죽도 소가죽 같은데? 이거? 소가죽이네. 어. 부자재 좀 변태같이 쓰시는 것 같은데. 컬러콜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수제화 브랜드입니다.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나름 이 빡센 코리아 패션 시장에서 십일 년이나 된 브랜드고, 수제화라고 하니까 되게 비쌀 것 같잖아요. 근데 이 제품이 지금 얼마냐? 이거거든요. 이거 십삼만 팔천 원입니다. 그 외에도 이렇게 색깔이 많아요. 베이지색, 뭐 초록색, 누리끼리한 색, 뭐 이렇게 있습니다. 어쨌든 수제화 브랜드인데 전 제품이 지금 다 십만 원대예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가는 이십만 원대가 넘었어서 조금 부담됐었는데 이렇게 세일할 때 구매하면 좋죠. 수제화가 십만 원대면은 가격이 엄청 괜찮은 거지. 다만 수제화다 보니까 개체 차이가 조금 납니다. 뭐 실밥이라던가 마감이라던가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사람이 하나하나 만드는 거다 보니까 예, 로봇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이런 단점이 있는 반면에 장점도 있습니다. 이게 모든 게 커스텀이 가능해요. 그렇다 보니까 발, 볼, 발등, outsole 변경 등, 심지어 이런 띠 색깔 있죠? 이런 것도 컬러콜라에서 보유하고 있는 부자재라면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검정색 컬러에 들어간 이런 베이지라던가 다른 신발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런 검은색 있죠? 이런 블랙 컬러로도 변경이 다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바꿔서 나만의 커스텀을 해보는 게 또 수제화의 재미라면 재미겠죠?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 이 신발은 볼링화를 모티브로 만든 스니커즈 스트라이크입니다. 얘는 디테일이 재밌는 게 그 볼링장 가면 대여해주는 그 볼링화 뒤에 사이즈 박혀있는 거잖아. 진짜 볼링화. 그것처럼 뒤축에다가 이렇게 <laughs> 사이즈를 박았어.
어, 이런 위트가 좋은 것 같아 나는. 그래서 이건 얼마냐? 어, 이것도 십삼만 팔천 원입니다. 예, 그래서 컬러콜라에서 제가 픽한 스니커즈는 요 두 제품 정도가 되겠습니다. 제가 마침 흰색 스니커즈가 필요했거든요. 야물딱지게 잘 신을 것 같아. 그리고 또 추천드릴 만한 게 하나 더 있어요. 오, 이 더비 슈즈. 이건 외피가 특이하죠? 염소 가죽입니다. 이 소재감 때문에 빈티지한 무드가 낭낭하고 야들야들해가지고 이것도 똑같은 깔창이네. 개 편하겠다. 아무튼 이렇게 막 구겨집니다. 막 구겨도 돼요. 그러다 보면 시간이 지나서 이제 내 발, 내 걸음에 따라 주름 쉐입이 예쁘게 잡힐 것 같아요. 근데 또 구두는 구두다 보니까 이 앞코 쉐입이 단단하게 잘 잡혀 있습니다. 그리고 밑창도 비브람솔. 아무튼 컬러콜라에서 이십사일 월요일까지 세일을 최대 오십 퍼센트 한다니까 이번 기회에 좋은 가격으로 장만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커스텀이라던가 사이즈 문의 이런 거 있죠? 저번에 미팅했을 때 카톡 문의도 빠르게 답장해 주신다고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커스텀이 하고 싶다, 사이즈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으로. 어. 아 잠깐만, 이 영상 올라가고 나면 주말이네? 주말엔 일 안 하시려나? 어. 어, 컬러콜라 담당자님, 이 영상 보시면 주말에도 답장해주세요. 네. <laughs> 잘 부탁드립니다. 잠깐만, 이거 뭐야? 나 깜짝 놀랐어. 얘 이거 뭐야? 야, 너 어디서 왔어? 어? 와, 완전 조그매. 이거 어떡하지? 엄마가 있겠지? 누가 유기한 것 같아. 다행히도 근처에 길고양이 돌보시는 분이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분이 데려가시더라고. 근데 혹시 입양, 입양 받으실 분이 있나? 받으실 분 있으면은 연락 주세요. 제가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하찮고 귀여워.
어, 뭐야 이거 뭔데? 뭔데 이거? 나 주는 거야?
네, 한번 보세요.
새끼 뭐 여기다가 뭐 어? 이상한 거 넣고 온 거 아니야? 어, 뭐 폭탄 있는 거 아니야? 폭탄?
속고 살았나? 아니, 너 더비 하나 필요하다며.
오, 뭐야? 아, 나, 나 주는 거야 이거?
어떤 거 같아? 괜찮아? 아니, 주는 거 아니고 어떠냐? 물어보는 거야.
아, 주는 거 아니야?
어, 너.
솔직하게 얘기 안 하지 그러면.
<laughs>
근데 아, 이거 너무 이쁜데? 아, 근데 내가 계속 노래 불렀잖아. 나 그, 어, 그리고
어, 더비 슈즈, 더비 슈즈. 이 친구가 더비 하나 필요하다 그래서 또 컬러콜라 이거 아까 바-, 보여드린 거 있죠? 여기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얘 또 일본 여행 가서 많이 촬영도 도와주고
진짜 내가 이번에 데이트 코스 같이 여자친구 노릇 해주느라고 힘들었지.
<laughs> 그래가지고 예, 선물로.
아,
아, 한번 신어. 그리고 <laughs> 한번 신어보자.
아, 신어볼게. 아, 근데 이거 받는 줄 알았으면 흰 양말, 흰 양말 안 입고 왔지. 어? 진짜 흰 양말이니까 진짜 보기 싫다.
사이즈 잘 맞아?
잘 맞아, 잘 맞아, 잘 맞아, 잘 맞아. 어, 잘 맞아. 딱 좋아, 딱 좋아.
착각하면 어때?
좋아. 야, 구두 안 같아. 약간, 약간, 약간 조금 딱딱한 운동화?
너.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 친구 오랜만이죠? 어, 아주 친구들이 멋쟁이가 다 됐어. 형님은 제가 나중에 또 챙겨드릴게요.
아이, 아닙니다. 바지도 선물해 주시고 잘 입고 있습니다.
좋은 기회가 있으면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발이 되게 편할 것 같아.
진짜 이 깔창이 근데 편하긴 해.
어. 아, 이게 깔창이 따로 들어가 있는 거구나.
근데 그게 애초에 붙어서 나와요.
어어.
아, 혹시 이거 이백팔십은 없나요? <laughs>
야, 지금 세일해.
아, 진짜? 한번 들어가서 봐야겠다.
너도 하나. 어. 이거 그때 그 산 거네.
네, 호돌이 가서 호돌이 가서 그때
<laughs> 구두 딱 됐네. 잘 신으시고. 아, 그리고 이, 이 자식이랑 저랑 이상한 댓글이 달리는데 진짜 그러지 마세요. 개빡치니까.
찾아갑니다.
<laughs> 어, 이제 이거 받고 영상 그만 나와.
음.
마지막 선물이야. 알았지?
아, 이거 이별 선물인가요?
어. <laughs>
아쉽, 아쉽네요.
근데 너 뭐하니? 얘 봐. 고양이는 참 박스를 좋아해.